지현 선수 뭐 보고 계신 거예요?
보호 보고 있습니다.
오. 보통 경기 전에 이렇게 자주 보시나요?
아니요, 보호 잘 안 봐요. 여기서는 안 보잖아요. 연습실에서 많이 보죠.
숙소에서 이런 거 안 보시잖아요. 김재현 씨.
아, 무슨 소리세요?
김재현 씨가 당신 뭐 보는지 알고 있는데.
어, 평소에 뭐 보세요, 그럼?
평소에 롤겔 롤겔 많이 봅니다.
이제 아프리카 티비 많이 봐요.
아프리카
유튜브하고 아프리카 티비 가끔 롤 방송, 트위치 티비는 이제 대회 볼 때만.
근데 왜 LoL 방송에 LoL이 안 나와?
최근에 그 되게 비슷하게 생기신 스트리머가 샌드박스에 합류하셨던데 리액션 한번 보여주세요.
아, 바로사요?
네.
바로사 알죠.
네.
트위치 티비는 이제 대회 볼 때만.
그 리액션을 보려면은 이 당연히 단가가 맞아요, 리액션을.
별풍선 같은 걸 써, 쏴주거든요? 근데 이제 저한테는 그냥
월급 쏴주잖아요.
대박.
팩트. 팩트.
아내도 쏴주는데?
아니면은
어, 좀 그래?
한 입만 먹고 바, 바꿔 드실래요? 왜 걷다 뿌리세요?
유자 소스 여기다 뿌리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저 세상 저 세상 돈가스가 완성됐습니다. 아 이거 나 안 주려고 이거. 와 차라리 침을 뱉으시지 그랬어요. 안 먹어요 안 먹어요.
아 저번에 뭐지 강경이 어머니 내 뒤에 앉았던 것 같은데 서밋, 서밋이 픽하는데 악어 해야지 악어 이러던 거야. 그리고 실제로 그거 그런지 레프는 하더라고.
병호 형이 컨셉으로 사람이 사람을 이야기하면 눈을 마주치는 얘기하잖아요. 눈을 마주치는 과정에서 윙크를 다 날렸대요. 그러면 대부분 애들이 다 혐오스러운 반응을 내비쳤는데 용준이한테 윙크를 딱 했는데 용준이가 <laughs> 윙크를 딱 받더니 이러고 다리를 올리고 방구를
막 이래가지고
이건 이건 레전드예요.
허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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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고소하겠습니다.
허위요?
영준 씨 법정에서 뵙자.
아,
아 법정에서.
하나, 둘, 셋. 한 번에 많이 먹는 거. 하나, 둘, 셋. 가위바위보 부담 주자. 오늘 샌드박스 할게요. 네? 샌드박스는 온플릭 선수. 두 분 가위바위보 하세요. 가위바위보. 너 이겼어? 자, 이 팀에 한 명. 포즈까지. 포즈는. 조커 선수 반수. 세나 선수 빼고. 포즈, 포즈 뭐.
고등인 거예요?
아이고야. 아이고야. 볼에 바람 넣어줘야지. 풀어줘야지.
네, 샌드박스 게이밍 오늘 자신감이 있는 상태일 것 같습니다.
또 칼로 네, 넥서스 깨면서 씨지.
우태야, 아니 힘들게 살아놓고 그렇게 죽으면 어떡하는 거야?
아, 오늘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너무 고생했어, 진짜 고생했어.
잡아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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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가자. 제발 끝내줘, 제발. 제발 너무 고통받았어.
그래도 우태야 멘탈 잡고 잘했다. 야. 그래도 한타 때 한타 때 잘했어.
킬을 내가 먹어가지고 내가 다 따라갔어. 원래 차이 많이 나는데.
아, 이 낚시 진짜? 마지막 장면이 진짜 내가 개 잘했어. 내 생각이 봐봐, 이제 이거 약간 매드무비. 살아가, 심지어 살아봐봐.
뭐야? 알더블유.
심지어 살았잖아. 산 게 내가 봤을 때 중요해 이거.
아, 아, 이거 볼 때마다 유에프씨 느낌 나.
메이플스토리 캐릭터 같아.
오, 샌드박스. 강팀인가 이게?
어.
상체 강팀인가?
아.
아! 네, 이겼습니다.
아칼리, 아칼리.
잘했다, 잘했다.
나와 함께 신혼곡을 부르자.
오늘은 이제 아칼리만 잡았다 하면 엠브이피 받으시고 <laughs> 캐리해주시는 도브 선수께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립니다.
우선 오늘도 와주신 팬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고, 어, 저희가 되게 열심히 해가지고 좀 선발전까지도 가서 롤드컵 가도록 노력할 테니까 그때까지 잘 지켜봐 주시고 응원 되게 감사합니다.